오늘 나눌 말씀은요, 지혜와 어리석음입니다. 지혜와 어리석음. 먼저 제가 질문하겠습니다. 지혜가 무엇입니까? What is wisdom? 지혜가 뭐죠? 지혜, 알지자 슬기해자인가요? 알고 슬기로운 것. 지혜라는 것은 어떤 것인지 제가 사람들에게 물었을 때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대답하더라고요. 지혜는 지식이야. 내가 뭔가를 아는 것이야. 하나 더하기 하나는 2가 된다는 거지. 그것을 지혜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지식이 지혜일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또 어떤 사람에게 물었더니 지식이라는 것이 지혜면은 그것만으로는 부족하지 않겠지 않습니까? 우리가 살아가는데 지혜가 너무 필요한데 지식만 아는 것만 가지고 여기 김포 그리스도교회 오는 방법만 가지고는 힘들 수도 있으니까 구체적으로 어디에서 왼쪽으로 꺾고 오른쪽으로 꺾고 GPS처럼 잘 알려줘야지 여기까지 오지 않겠습니까? 라고 얘기해서 어떤 사람은 지혜를 그 아는 지식을 잘 삶에 실천의 삶에 적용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 지혜를 우리 삶에 적용하는 것을 지혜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은 지식을 잘 우리 삶에 적용하는 것이 지혜일까요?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근데 성경에서 좀 더 성경을 잘 읽어보면은 지혜라는 것은 그 이상을 얘기하는 것을 봅니다. 아는 것뿐만 아니라 아는 것을 잘 적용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 삶에 있어서의 모든 분야에 있어서 나의 그 전인격적인 모습에 있어서 나를 바꿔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지혜의 모습으로 드러나는 것을 보는데요. 그 교훈을 잠언에서 하고 있습니다. 잠언 9장에서 그런 역할들을 하고 있는데요. 저희들은 오늘 잠언 9장을 한번 펼쳐서 보면서요. 그 지혜가 무엇인지 한번 보겠는데요. 그 잠언 9장에 가서 지혜의 말씀을 들어가서 보기 전에 제가 먼저 한 가지 여러분께 질문을 하겠습니다. 잠언은 인생을 무엇에 비유하고 있습니까? 잠언은 인생을 무엇에 비유하고 있을까요? 잠언 2장 10절에서 15절 보면은 잠언 2장 10절입니다. 곧 지혜가 네 마음에 들어가며 지식이 네 영혼을 즐겁게 할 것이요 근신이 너를 지키며 명철이 너를 보호하여 악한 자의 길과 패역을 말하는 자에게서 건져내리라. 이 무리는 정직한 길을 떠나 어두운 길로 행하며 행악하기를 기뻐하며 악인의 패역을 즐거워하나니 그 길은 구부러지고 그 행위는 패역하니라.
잠언 2장 10절에서 15절을 보면요, 인생을 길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길은 악한 자의 길이 있고, 어떠한 길은 정직한 자의 길이 있고, 어떠한 길은 어두운 길이고, 어떠한 길은 구부러지고 그 구부러진 곳에서 행하기 패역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쉽게 생각해 보면요, 우리 인생의 길도 정직한 길이 있고 구부러진 길이 있고 꼬부랑 길이 있고 직선 길이 있고 또 패역한 길이 있습니다. 그 많은 여러분의 인생의 길을 여러분들은 어떠한 길로 걸어가시겠습니까? 자, 이 여러분 인생의 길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오늘 말씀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어리석음은 무엇이겠습니까? 어리석음은 정반대 지혜롭지 못한 것이 어리석은 것입니다. 어리석은 것. 자, 잠언 9장으로 그러면 실제 가서 보겠습니다. 잠언 9장, 지혜가 어떤 모습을 갖추고 있는지 지혜의 초대를 보고요. 여기서 말하고 있는 지혜를 성경에서는 지혜로운 여인의 모습으로 여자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혜를 미련한 여인의 모습으로 묘사를 하고 있는데요. 잠언 9장에서는 특히 어떻게 보면은 의인화해서 지혜를 사람처럼 묘사해서 여인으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9장입니다. 지혜가 그 집을 짓고 일곱 기둥을 다듬고 짐승을 잡으며 포도주를 혼합하여 상을 갖추고 그 여종을 보내어 성중 높은 곳에서 불러 이르기를 무릇 어리석은 자는 이리로 돌이키라. 또 지혜 없는 자에게서 이르기를 너는 와서 내 식물을 먹으며 내 혼합한 포도주를 마시고 어리석음을 버리고 생명을 얻으라. 명철의 길을 행하라 하니라. 여기서 말하는 것을 보면 지혜로운 여인을 말하고 있는데요. 지혜로운 여인에게서는 어떻게 얘기하냐면은 어리석음을 버리고 생명을 얻으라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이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지혜를 얻게 되면은 생명을 얻을 수 있다라고 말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까 잠언 2장 10절에서 제가 말씀을 읽었을 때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지혜가 곧 내 마음에 들어가며 지식이 내 영혼을 즐겁게 할 것이다 라고 말하는데, 그 지혜라는 것이 어디에 있어야 하는지 성경은 분명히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혜는 다른 사람의 마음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지혜는 성경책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지혜는 컴퓨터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지혜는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어서 여러분에게 양약이 되고 여러분을 기쁘게 하는 것이고, 그 지혜로 인하여 여러분의 어리석음을 버리게 하고 또 생명을 얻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것이 바로 생명을 얻는 길인데요. 그 생명의 길로 우리가 걸어갈 때에 우리의 인생길이 구부러진 길이 아니라 정직한 길, 바른 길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미련한 여인은 어떻게 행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미련한 여인에 관해서 잠언 9장에서 13절과 18절에서 얘기하고 있는데요. 간단히 보면은 13절, 잠언 9장 13절과 18절입니다. 미련한 여인이 떠들며 어리석어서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자기 집 문에 앉으며 성읍 높은 곳에 있는 자리에 앉아서 자기 길을 바로 가는 행인들을 불러 이르되 어리석은 자는 이리로 돌이키라. 또 지혜 없는 자에게 이르기를 도둑질한 물이 달고 몰래 먹는 떡이 맛이 있다 하는도다. 오직 그 어리석은 자는 죽은 자들이 거기 있는 것과 그의 객들이 스올 깊은 곳에 있는 것을 알지 못하느라. 쉽게 설명하면요, 지혜가 없는 미련한 사람, 혹은 여기 성경에서는 미련한 여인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그 여인은 혹시 음녀와도 같아서, 음란하고 방탕한 여인과 같아서 길 가는 어리석은 사람들을 유혹해서 이리로 들어오시오. 바로 이렇게 말을 합니다. 도둑질한 물이 달고 몰래 먹는 떡이 맛이 있습니다. 내 방에는 아주 아름다운 곳으로 치장해왔기 때문에 같이 우리 방에 와서 즐깁시다 라고 그 미련한 여인이 미련한 혹은 지혜롭지 못한 사람을 꾀입니다. 성경에서는 이렇게 지혜를 여자로 비유하고 있는데요. 현숙한 여인 혹은 미련한 여인, 그렇게 대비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잠언 9장의 말씀이고요. 근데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서 볼 때에 이 지혜라는 것에 있어서 이 왜 여인으로 묘사했는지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조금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분명하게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요, 하나님께서 미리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들은 이방 여인을 취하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너희들이 이방 여인을 취하게 되면은 그 이방 여인이 너희들을 꾀어서 반드시 행음하게 한다라고 말합니다. 여기 성경에서 말하는 행음이라는 말은 하나님을 바로 알지 못하고 이방신을 섬기는 역할을 하게 만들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분명하게 이방 여인을 품지 말고 그들을 흠모하지 말고 그들과 통혼하지 말라라고 분명히 얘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방 여인은 세상에 있는 모든 다른 여인들은, 하나님 백성이 아닌 다른 여인들은 자기 속에 갖고 있는 또 다른 신이 있습니다.
또 다른 자기들만이 추구하는 선이 있습니다. 그것이 저 옳다고 여기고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행음을 합니다. 바로 우상을 섬기는 역할을 하는데요. 작은 신들을 가지고 그것이 나의 신이요 라고 얘기하면서 결국 나를 구원하라 라고 말합니다. 바로 그러한 어리석은 일을 행했던 사람이 세상에서 가장 지혜롭다라고 하는 솔로몬이었다고 하는 것은 역사의 아이러니가 아닐 수 없습니다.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정말로 가장 지혜롭다라고 생각했던 사람입니다. 근데 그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많은 여인들이 그 나이가 많이 들은 솔로몬을 꾀어서 행음하게 만듭니다. 이방신을 섬기게 만들죠. 훌륭한 잠언의 글을 쓴 솔로몬조차도 그 많은 이방 여인들의 유혹을 견디지 못했습니다. 나이가 들어서 자기 정신을 잘 간수하지 못할 때에는 결국 이방 여인의 꾀임에 빠지고 성경에서 경고하고 있는 꾀에 빠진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럼 한번 보실까요? 왕상 11장 4절을 보겠습니다. 열왕기상 11장 4절 보시면요. 열왕기상 11장 4절, 5절, 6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솔로몬이 나이가 많을 때에 그의 여인들이 그의 마음을 돌려 다른 신들을 따르게 하였으므로 왕의 마음이 그의 아버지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하지 못하였으니 이는 시돈 사람의 여신 아스다롯을 따르고 암몬 사람의 가증한 밀곰을 따름이라. 솔로몬이 여호와의 눈앞에서 악을 행하여 그의 아버지 다윗이 여호와를 온전히 따름같이 따르지 아니하고. 분명히 솔로몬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졌다는 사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열왕기상 11장 7절을 먼저 보시면요. 모압에 가증한 그모스를 위하여 예루살렘 앞산에 산당을 지었고 또 암몬 자손의 가증한 몰록을 위하여 그와 같이 하였으며 그가 또 그의 이방 여인들을 위하여 다 그와 같이 한지라. 이방 여인들을 위하여 그가 그 여인들의 신들을 위하여 그 신당들을 만들어줍니다. 그들이 자기의 신들에게 분향하고 제사하였더라. 9절 솔로몬이 마음을 돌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떠남으로 여호와께서 그에게 진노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일찍이 두 번이나 그에게 나타나시고 경계하셨지만 솔로몬은 듣지 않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쉽게 생각해 봅시다. 이 호리는 여인이, 미련한 여인이 한 명이 아니고 내 옆에 있어서 나를 호리는 남편이나 부인이나 그 호리는 여인이 한 명이 아니고 솔로몬처럼 1000명이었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것이 지혜로워, 아무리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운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 모든 사람의 이름을 기억할 것이며 그 모든 사람이 원하는 것을 다 들어주다가도 하나님을 온전히 지키다가도 나이가 들어서 그 정신이 혼미해졌을 때 그 여인들의 꾀임에 빠져서 결국 하나님을 저버리는 처사에 빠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은 어떻게 경고하고 있습니까? 음녀와 이방 계집을 멀리하라라고 경고합니다. 음녀는 누굽니까? 여러분을 하나님의 곧은 길에서 꾀에서 곧지 못한 길로 인도하는 여인입니다. 그 음녀와 이방 계집을 멀리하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잠언 5장 20절이요. 내 아들아, 어찌하여 음녀를 연모하겠으며 어찌하여 이방 계집의 가슴을 안겠느냐. 대저 사람의 길은 여호와의 눈앞에 있나니 그가 사람의 모든 길을 평탄하게 하시느니라. 결국 우리에게 교훈하는 바는 우리는 이방 여인과 음녀들을 멀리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잠언 9장에서 분명히 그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Wisdom, Folly라는 간단히 말해서 어리석은 여인에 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요. 지혜를 얻게 되면은 생명을 얻을 것이고 또 어리석음에 빠지면은 죽음을 면치 못할 것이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분명하게 지혜를 얻어서 생명을 얻어라라고 얘기하고 있고 어리석음에 빠지고 죽음에 빠지는 그런 우를 범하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이스라엘의 역사에 있어서 섬겼던 그 우상들 중에 하나는 바알과 아세라가 있습니다. 그 바알과 아세라, 어떻게 보면은 바알은 날씨의 신이었기 때문에 자기들에게 많은 풍요, 가을에 많은 소산을 가져다 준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또 아세라도 여신이어서 많은 어떤 그 여인의 가슴을 갖고 있는 그런 신상이어서 풍요로움과 다산을 상징한다는 생각을 해서 그 신들을 섬겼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바알과 아세라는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해서 하나님께서 날씨를 주관하셔서 비를 2년 반 동안 내리시지 않습니다. 그들이 그들의 신들에게 울부짖습니다. 우리에게 비를 내려주십시오. 비를 내려주십시오. 결국 바알 신이 그 백성들의 외침을 듣습니까? 바알 신은 백성들의 외침을 듣지 못하고 비를 다시 내려주지 못합니다. 풍요의 여신이었던 아세라 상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사기 3장 7절을 보면요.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자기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바알들과 아세라들을 섬긴지라. 그 신들을 섬기면 무엇인가 더 풍요롭고 즐겁고 즐거운 추석을 맞을 거라고 생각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결코 그러하지 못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열왕기상 16장 30절을 보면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그의 이전의 모든 사람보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더욱 행하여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 행하는 것을 오히려 가볍게 여기고 시돈 사람의 왕 엘바알의 딸 이세벨을 아내로 삼고 가서 바알을 섬겨 예배하고, 심지어는 이스라엘 왕이, 아합 왕이 그 바알 왕을 섬기는 제사장의 그 딸을 부인으로 삼아서 그 이세벨을 가져와서 바알을 섬깁니다. 그리고 사마리아에 건축한 바알의 신전 안에 바알을 위하여 제단을 쌓으며 또 아세라 상을 만들었으니 그는 그 이전에 이스라엘의 모든 왕보다 심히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 아합과 이세벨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죄짓게 하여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도록 만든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오늘날 이스라엘 해상박물관이라든지 아니면 루브르 박물관을 가보시면은 아세라상과 바알 신상의 형상들을 보실 수 있는데요. 바로 이스라엘 역사를 통해서 발굴된 것들을 전시해 놓은 박물관이기도 합니다. 다시 처음의 질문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지혜는 무엇입니까? 지혜는 바로 여러분에게 생명을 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리석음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을 죽음으로 혹은 파멸로 이끌 수 있는 것이 어리석음입니다. 여러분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인생의 길을 걸어가면서 지혜를 선택하시겠습니까? 어리석음을 선택하시겠습니까? 그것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결론적으로 잠언에서는 어떻게 말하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잠언 6장 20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잠언 6장 20절과 24절입니다. 결론으로 한번 제가 읽겠습니다. 잠언 6장 20절입니다. 내 아들아, 네 아비의 명령을 지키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고 그것을 항상 네 마음에 새기며 네 목에 매라. 그것이 네가 다닐 때에 너를 인도하며 네가 잘 때에 너를 보호하며 네가 깰 때에 너와 더불어 말하리니. 대저 명령은 등불이요 법은 빛이요 훈계의 책망은 곧 생명의 길이라. 이것이 너를 지켜 악한 여인에게 이방 여인의 혀로 호리는 말에 빠지지 않게 하리라. 악한 여인과 또한 호리는 그런 이방 여인의 말은 결국 어떻게 작용을 합니까? 여러분이 온전하게 생명의 길로 가는 길을 저해합니다. 그것이 여인일 수도 있고 남편일 수도 있고 세상일 수도 있고 돈일 수도 있고 아니면 여러분의 마음에 추구하는 그 무엇인가가 여러분 마음속에 있을 때에 그것이 이방 여인의 역할을 합니다. 여러분이 세상의 것을 추구하고 있습니까?
세상에 있는 것은 언젠가는 썩어져 없어질 것입니다. 그것을 추구하여 죽음에 이르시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를 받아 생명에 이르시겠습니까? 우리는 오늘 세상에서 가장 지혜롭다는 솔로몬의 예를 통해서도 그 솔로몬이 그 많은 이방 여인으로 인하여 결코 자신의 생명을 지키지 못한 것을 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릴 수 있는 적용사항으로는 진정으로 생명을 주는 지혜에 마음을 두십시오. 그 지혜를 다른 사람의 마음에 두는 것이 아니라, 컴퓨터에 두는 것이 아니라, 책 속에, 성경책에 두는 것이 아니라 그 지혜를 여러분 마음속에 두십시오. 그리고 그 지혜를 내 마음에 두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그 훈련은 어떻게 됩니까? 아침에 일찍 일어났을 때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성경을 읽음으로써 지혜를 깨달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매일같이 훈련이 되어 우리들을 바른 생명의 길로 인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마지막 세 가지는 뭐냐면, 그러한 지혜를 담아둔 마음이 있으면은 그 지혜를 담아둔 마음이 썩지 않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매일 함께 모여서 권면하고 또 성경 말씀으로 기도하고 또 나 자신을 거룩하게 하며 주일에 함께 형제자매들이 모여서 성만찬을 통해 나 자신을 돌아보는 그런 성찰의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더욱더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랄 수 있음을 생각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는 우리 인생의 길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의탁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길을 인도해 주십니다. 이사야 48장 17절에 보시면은 너희의 구속자시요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이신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는 네게 유익하도록 가르치고 너를 마땅히 행할 길로 인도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그러나 그 행할 길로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셨는데 그 행할 길로 우리가 온전히 걸어가지 못했을 때 어떻게 얘기하십니까? 요한계시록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행위대로 갚아주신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요한계시록 2장 20절입니다. 그러나 네게 책망할 일이 있노라. 자칭 선지자라 하는 여자 이세벨을 네가 용납함이니, 여러분이 여러분 마음속에 이세벨을 용납할 때에 여러분은 파멸로 이를 것입니다. 죽음에 이를 것입니다. 그가 내 종들을 가르쳐 꾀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 또 내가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되 자기의 음행을 회개하고자 하지 아니하는도다. 볼지어다 내가 그를 침상에 던질 것이요 또 그와 더불어 간음하는 자들도 만일 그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면 큰 환난 가운데서 던지고 또 내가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이리니 모든 교회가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인 줄을 알지라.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결국 우리가 지혜로운 여인을 따르지 않고 어리석은 여인을 우리 마음속에 두고 따랐을 때에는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의 행위대로 갚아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은 지혜를 선택하시겠습니까? 어리석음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의 몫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